잠깐! 영상에 대한 질문 또는 이 마케터를 더 알고 싶다. 더보기란 혹은 고정 댓글 참고해주세요.
안녕하세요. 광고 퍼포먼스 삼 팀 김한아 팀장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광고주분들 컨설팅을 드리거나 실제로 광고를 운영할 때 네이버 검색 광고와 관련돼서 가장 많이 들었던 질문들과 그리고 그 질문들에 대한 답을 한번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 광고를 운영하면서 가장 많이 들었던 질문, 사실 굉장히 많은데요. 그 중에서도 가장 기본적이고 또 가장 많은 빈도수로 질문을 들었던 이 질문지에 대해서 좀 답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입니다. 어, 네이버 광고를 대행사에 맡기는 경우 왜 네이버 공식 대행사라고 해서 별도의 비용 없이도 광고를 운영해 주시는 건가요? 이 질문은 사실 굉장히 많이 받고 있는데요. 특히 이 질문을 해주시는 분들, 그 광고주분들의 특성을 보면 광고 대행사와 같이 협업을 해본 경험이 없으시거나 온라인 광고에 대한 경험이 많이 없으신 분들은 특히나 어, 본인들의 업무를 대행을 해, 하고 있는데 왜 별도의 이런 대행료나 별도의 이런 수수료가 없이 무료로 이제 광고를 운영을 해주시냐라는 질문을 굉장히 많이 받았었습니다. 그래서 요거에 대한 답변을 드리면 네이버를 이제 네이버의 광고를 대행하는 업체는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도 네이버 공식 광고 대행사는 이 광고를 대행하는 부분에 있어서 네이버를 대신해서 광고주분들에게 꾸준한 네이버 광고의 성과를 내고 이, 이로 인해서 네이버로 인한 이익에도 도움이 되기 때문에 네이버에서는 공식적으로 계약이 되어 있는 업체와 광고 금액에 따른 일정 수수료를 네이버가 광고주를 대신해서 지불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식 네이버 광고 대행사의 경우에는 당연히 광고주분이 별도로 네이버 공식 대행사 업체에 지불하는 비용은 없고요. 대신에 여기서 여러분들이 인지를 해주셔야 되는 부분은 말씀드린 것처럼 네이버에서 공식적으로 인정하는, 공식적으로 업무를 대행함으로 인해서 지불하는 수수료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영역과는 이제 별개로 네이버에서도 이제 공식적인 대행권이 없거나 혹은 수수료가 발생되지 않는 부분에 대해서는 네이버 공식 대행사라고 하더라도 광고주분들에게 별도로 업무에 대한 대행 수수료를 요청드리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거는 참고로 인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질문 두 번째입니다. 어, 우선 파워링크랑 쇼핑 검색이랑 가장 큰 차이점이 뭔지, 그리고 초기에 광고를 해야 한다면 둘 다 해야 하는 건지를 굉장히 많이 여쭤보시는데요. 일단 파워링크는 키워드별 입찰가 경쟁을 통해 타 경쟁 업체보다 상위에 노출을 할 수 있는 광고 상품입니다. 즉 키워드가 이제 주로 노출을 시키는 뭐 노출 여부라던가 노출 순위에 굉장히 영향을 많이 미치는 광고 캠페인이라고 보시면 되고, 반면에 이 쇼핑 검색 광고는 키워드가 아닌 네이버 로직에 의하, 의해서 이제 노출 상품명의 조합들로 노출이 됩니다.
어, 이 말은 쇼핑 검색은 상품의 카테고리 설정이 최적화가 되어 있어야 노출이 가능하다라는 말이고요. 이 카테고리 설정이 잘못되어 있는 경우에는 당연히 노출이 안 될 수 있다라는 점입니다. 특히나 노출 순위는 품질 지수와 입찰가에 의해서 결정이 되는데 이 품질 지수를 올리기 위해서는 클릭률, 그다음에 상품과 광고 소재의 연관도, 상품의 이용자 반응에 따라서 품질 지수가 결정이 됩니다. 그래서 이 질문에 답을 해드리자면 초기에 광고를 해야 된다면 예산을 잘 배분해서 두 캠페인을 다 운영하는 것을 이제 추천을 드립니다. 대신 파워링크는 실시간으로 변하는 입찰가를 보면서 키워드별로 조정하면서 관리를 해주시면 되고요. 쇼핑 검색 광고는 최대한 카테고리에 맞게 설정하면서 진행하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두 캠페인이 관리 방식이 조금 다릅니다. 그래서 요거에 대한 차이랑 관리 전략을 좀 먼저 참고해 주신 다음에 두 가지 모두 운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 질문 세 번째입니다. 네이버 광고에서 중요한 것이 키워드, 소재 둘 중에 어떤 것이 더 중요한가요? 어떤 걸 더 중점으로 봐야 할까요? 라는 질문 굉장히 많이 해주시는데요. 어, 먼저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키워드가 더 중요하다입니다. 왜냐하면 소재는 이미 많은 광고주분들이 다양한 소재를 만들어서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소재의 차이가 사실 그렇게 크지는 않아요. 그리고 어, 경쟁하기에 어려운, 어려운 부분이 있, 있긴 하지만 키워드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경쟁업체가 사용하지 않는 키워드도 분명히 있고요. 그 다음에 어, 경쟁이 치열한 메인 키워드를 제외하고 세부 키워드는 상대적으로 저렴한 비용으로 상위에 노출시킬 수 있기 때문에 메인 키워드와 뭐 서브 키워드 잘 설정해서 운영을 한다면 훨씬 더 유입에 많은 도움을 일으키기 때문에 굳이 둘 중에 어떤 것이 더 중요하냐라고 봤을 때는 키워드가 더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질문 네 번째입니다. 네이버 광고에서 효과를 보고 있는 경우에는 다음 혹은 카카오 혹은 뭐 구글 검색 광고를 확장하는 것이 좋은가요? 라는 질문을 많이 해주시고요. 어, 이 질문은 아무래도 네이버에서 어느 정도의 성과나 매출이 나오고 있다라고 하면 매체를 확장시켜서 그 매출 볼륨을, 전체적인 매출 성장을 좀 이끌어내기 위해서 많이 해주시는 질문인 것 같아요. 일단 어, 저희가 사실 마케팅에 어떻게 어, 어떤 매체를 확장하는 게 좋다, 어떤 시기에 뭘 하는 게 좋다, 이거는 사실 정답은 없어요. 정답은 없지만 결국에 점점 저희가 가져가고 있는 추세는 여러 매체를 이용하는 이제 미디어 믹스를 진행하는 건데 어, 광고 매체별로 사실 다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메타를 진행하면서도 바이럴이 필요하고 바이럴을 진행하면서도 검색 광고가 필요하기 때문에 네이버 광고에서 효과를 보고 있다. 그러면 어, 저희 같은 경우에는 네이버에서 발생한 전환 키워드로만 먼저 타 매체에 확장해서 진행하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 네이버랑 다음이랑 구글이랑 이 검색의 특성이 너무 달라요. 플랫폼의 특성이 너무 다르기 때문에 네이버에서 효과가 좋았다라고 해서 다음과 구글에 진출을 했을 때 효과가 그대로 이어진다는 절대 정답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확장을 하시더라도 이렇게 전환 키워드로만 먼저 일 차적으로 확장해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다음 질문 다섯 번째입니다. 검색 광고에서 랜딩 페이지 최적화를 많이 말하던데 정확히 어떤 걸 의미하나요? 그리고 랜딩 페이지 최적화도 같이 봐주시나요? 라는 질문입니다. 랜딩 페이지는 당, 어, 말 그대로 우리가 이제 광고를 진행했을 때 그 광고를 보고 클릭을 했을 때, 쉽게 말하면 광고 링크를 눌렀을 때 바로 연결되는 페이지를 말합니다. 이 랜딩 페이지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은 랜딩 페이지에 따라서 전환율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인데요. 광고를 저희가 많은 사람들한테 노출을 시키고 클릭을 해서 홈페이지로 유입을 받았다고 하더라도 랜딩 페이지가 올바르게 작동을 하지 않거나 소비자가 찾는 정보가 바로 공유되지 않으면 바로 이탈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네이버 검색 광고를 진행을 하더라도 랜딩 페이지를 어떤 페이지로 설정해야 좋은지 혹은 그 페이지 안에서 개선될 점이 뭐가 있는지를 다 피드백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 다음 질문 여섯 번째입니다. 검색 광고 하기 전에 바이럴을 먼저 하는 게 좋나요? 라는 질문이고요. 이것도 사실 굉장히 많이 받고 있는 질문 중에 하나입니다. 어, 검색 광고를 이제 세팅을 어느 정도 완료한 후에는 사실 라이브 전에 바이럴을 진행하는 게 좋다라고 저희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검색 광고를 하시더라도 광고를 보고 이 제품이나 이 브랜드에 대한 호감이 생기고 어느 정도 인지가 된 부-, 분들이 있다라고 하시면 그분들은 결국에 후기나 가격 비교를 위해서 네이버에 다시 한번 제품명이나 브랜드명을 검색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블로그나 카페에 혹은 그 다른 타 매체에서 본 제품들을 네이버로 보고 다시 검색을 해서 최종 구매 결정을 하기 때문에 검색 광고 하실 때 바이럴적인 부분이 어느 정도 점유를 하고 있는 상태에서 진행하시는 것이 훨씬 더 효과가 좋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어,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네이버 광고를 진행할 때 혹은 네이버 광고 컨설팅을 드릴 때 저희 마케터들이 가장 많이 들었던 질문들과 그거, 그거, 그거에 대한 답변을 드렸는데요. 어, 도움이 되셨을지 모르겠습니다. 아마 사실 네이버 광고를 진행하시기 전에 혹은 진행하시면서 궁금한 점이 굉장히 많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그런 궁금한 점이 생겼을 때 사실 바로바로 해결할 수 있는 이 질문에 대한 해답을 바로 드릴 수 있는 마케터나 광고 업체와 함께 하고 계시다면 문제가 없겠지만 어, 이런 문의가 생겼을 때, 궁금점이 생겼을 때 바로 해결할 수 없이 직접 운영을 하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고 하면 제가 질문 첫 번째에 답변 드렸던 것처럼 네이버에서는 네이버를 대신해서 광고주분들을 케어하고 성과를 내, 내드릴 수 있는 공식 업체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업체들을 통해서 비용의 부담 전혀 없이 관리를 한번 받아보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